이 도심 속 낭그늘 투어는요, 총 다섯 시간 소요되는 어, 프로그램으로요. 이 삼성혈에서부터 저, 아, 문예회관까지 에, 이 도심 속 낭그늘 밑을 걸어 다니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 혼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과 어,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걷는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되겠습니다.
일반 소나무가 좀 다르죠. 이 소나무는 검수입니다. 검어서 어, 검다는 의미, 거미. 거미가 곰으로 되고 곰수라 그러죠. 소나무는 크게 어, 일반 소나무와 곰솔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소나무는 육지지방에 대부분 자라는 소나무고, 곰솔은 바닷가 해안지방에 주로 자랍니다. 그래서 제주도에는 주로 곰, 곰솔이 많고, 저 영실에 올라가면은 빨간 소나무 있죠. 그건 이제 일반 소나무, 육송 이렇게 부르고, 이건 곰솔이라 그러고 다른 이름으로 해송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곰까지 검다, 곰까지, 곰까지 검다, 또 곰 발바닥 같다는 생, 에, 뜻을 곰솔이라 부르고요. 여러분들 소나무 보시면은 이 소나무 이파리가 있는데요. 소나무 이파리 보시면은 잎이 몇 가닥이죠? 예. 소나무 잎은 전부 두 가닥입니다. 소나무 잎은 전부 두 가닥이에요. 자, 그러면 이 곰솔하고 일반 소나무하고 어떻게 다를까요? 곰솔은 이파리가 길입니다. 길어. 길고 음. 일반 소나무는 이파리가 짧아요. 똑같은 두 가닥인데, 그러니까 이파리가 세 가닥인 게 하나 있어요. 그거는 리기다 소나무. 그 세, 세 가닥입니다. 일반적으로 소나무 이파리가 두 가닥이고 곰솔은 길고 소나무는 짧다. 상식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른 쪽으로 이동, 이동하겠습니다. 나무라 그럽니다. 후박나무. 그 제주의 가로수가 그 최근에 단발수가 많이 있다가 단발수가 그 위황병이라는 병 때문에 상당히 지금 환경이 취약해가지고 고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실잣밤나무도 그 해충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비교적 환경에 강하, 강합니다. 후박나무가. 그래서 상당히 가로수로 지금 많이 관심을 받고 있고, 여기 지금 보면은 저쪽에 양쪽으로 쫙 심어진 나무가 지금 후박나무입니다. 후박나무.
그래서 이 가로수 수종으로서 어, 관심 많이 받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후박나무의 특징은, 가장 큰 특징은 나무의 이 저 껍질에 피목이라 그래서 눈이 있습니다. 눈. 나무에 눈이 껍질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눈이 많이 있어서 피목이 특징인 나무고, 후박나무의 가장 큰 특징은 이 껍질이 두껍습니다. 그 껍질이 약재 재료로 쓰여요. 그래서 껍질을 벗겨서 약재, 약재를 많이 써왔고, 울릉도에 가면은 후박엿이라고 그래서 이 껍질을 벗겨서 엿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귀하다 보니까 호박을 넣기 시작하면서 호박엿으로 변하게 된 거죠. 그래서 호박엿의 원조가 이 후박, 후박엿이다, 후박나무다. 그리고 후자가 어떤 후자라면은 껍질이 두껍다 그래가지고 두터운 후, 두터운 후 그래서 껍질이 두꺼워서 인정이 많다, 거짓이 없다, 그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법정 스님이 가장 좋아했던 나무 중에 하나예요. 그게 법정 스님 유해가 후박나무 아래 붙였다 그럽니다. 법정 스님이 이제 유언에 의해서. 그래서 후박나무가 상당히 제주도의 가로수로서의 가치가 있고, 어, 지금 저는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후방
조롱나무라고 하는데요. 제주도, 제, 어, 제주도의 그 제주어에 왜 호미 자루를 조록이라고 하잖아요. 조록. 그래서 농기구에 호미자루라든가 뭐 낫자루 같은데 자루로 사용하는데 이 나무가 썼다고 해요. 그래서 조롱나무라고 합니다. 이 나무의 특징이요, 요 이파리들을 보면은요 다 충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조그마한 열매들이요 조롱조롱 매달려 있습니다. 요걸 깨가지고요 나중에 물에 담그면 염료로 쓰였다고 해서 조롱나무의 특징이 요 열매에 있습니다. 잘 보셨죠? 그리고 이 이파리에 보면은요 다 충이 들어가 있어요.
제주의 가로수 중에 제일 많은 게 왕벚나무죠. 왕벚나무가 가장 많고, 에, 일본에서는 학자들이 그렇게 노력해도 자생지를 발견을 못했어요. 근데 제주도는 봉개동도 자생지 있잖아요. 또 신예리도 자생지가 있잖아요. 또 관음사도 자생지가 있잖아요. 야, 제주도는 자생지가 있고 일본은 자생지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일본은 일본의 나무는 일본에서 자생지하고 일본에서 가져간 나무라고 이제 학자들이 다 인정을 한 겁니다. 관음사에가 올벚과 삼벚이 같이 자생을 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왕벚이 나와지 않냐 학자들이 추정을 하는 겁니다. 대묘종으로. 그래서 하고 단점이 이 수명이 짧아요. 수명이 짧아서 뭐 백 년, 백오십 년 정도뿐이 뭐 주로 못 살게 돼 있고, 이게 그 단점이 나무가 꺾어지거나 나무를 잘랐을 때 그 부분을 잘 썩어 들어갑니다. 집에서 왕벚나무 전정할 때는 반드시 자른 부분을 도포를 해줘야 돼요.
자, 이 나무는 이제 그 녹나무라고 하죠. 녹나무. 그 녹나무는 제주의 나무입니다. 제주의 나무. 그래서 녹나무인데, 이 그 녹나무의 특징은 가장 저기 공해에 강하고 뱅에수에 강합니다. 녹나무가. 제가 예, 추천하고 싶은 것은 가장 강하고, 또 전부터 환자라든지 이렇게 눕힐 때 방바닥에 녹나무 이파리를 깔고 담요를 놓고 눕혔다 그래요. 그래서 어, 녹나무가 상당히 이제 그 해독 그 저 병균 병균 침입을 막고, 예, 건강하고, 그래서 그래서 녹나무가 상당히 그 방부제 역할도 하고, 그래서 어, 가로수로서는 공해에도 강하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수가 잘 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보기 아름답지 않습니까? 미관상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여름철에 온도를 삼 도에서 칠 도를 낮춰줍니다.
판매에서
예, 예. 그리고 습도도 조절해주고. 그래서 어, 또 더 중요한 것은 얘들이 산소를 공급해주죠.
산소,
예, 그 다음에 음이온 공급해주죠.
음,
예, 그 다음에 공기정화 해주죠.
공기정화.
예, 살균도 하면서 살균도. 예, 살균도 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예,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탄소. 식물은 기본적으로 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주기 때문에 탄소를 줄이는데 가장 식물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네.
그래서 가로수를 많이 심어서 탄소도 저감시키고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 조성하고, 그래서 저기 굉장히 이게 가로수가 중요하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